대한민국이 또 한 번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서울공항에서 열린 서울국제항공우주 및 방위산업전시회 ADEX 2025. 이곳에서 대한민국은 2030년까지 세계 4대 방산 수출국으로 도약하겠다는 목표를 선언했습니다. 올해 한국의 국방비는 68조 원, 국내 총생산의 2.6%를 차지하며 주요 방산기업의 영업이익은 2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한국이 기술 수입국에서 기술 수출국으로 완전히 자리 잡았다는 평가입니다. 전시장에서는 한국형 전투기 KF-21 보라매가 첫 비행을 선보였습니다. 4.5세대 다목적 전투기로 능동 위상 배열 레이더와 첨단 센서 융합 기술을 갖췄습니다. 특히 인공지능이 탑재된 윙맨 드론과 협업하는 유무인 통합 체계를 구현해 세계 전투기 시장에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한국의 독자 기술이 집약된 극초음속 미사일 시제품도 처음 공개됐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와 한화항공우주가 함께 개발 중인 이 미사일은 마하 6의 속도로 비행하며 2030년대 초 실전 배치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기존 미사일 방어체계를 무력화할 수 있는 전략 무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AI 기술 역시 이번 전시회 핵심이었습니다. 한화시스템과 LIG넥스원은 전장급 AI 프로세서를 공개하며 전투 현장에서의 자율 판단과 실시간 연산이 가능한 체계를 선보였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낮은 출산율로 병역 인구가 줄고 있는 한국은 AI와 자율무기로 병력 감소를 보완하며 새로운 국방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대한항공은 미국의 안두릴 인더스트리와 손잡고 AI 기반 자율조종 체계를 공개했습니다. 조종사를 대체하는 기술이 아니라 인간의 판단을 보완하는 휴먼테크 기반의 통합 전장 시스템입니다. 한국의 급속한 성장세에 해외 언론도 주목했습니다. 헝가리 현지 매체는 이번 ADEX를 집중 조명하며 한국이 국방과 산업학계 시민이 함께 움직이는 중견 강대국의 모델이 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실제로 이번 전시회에는 록히드 마틴, 노스롭 그루먼, 레이시온, 에어버스, 레오나르도 등 세계 주요 방산기업이 참가해 한국과의 협력 의지를 밝혔습니다. 한국은 이제 단순한 무기 생산국이 아니라 AI와 스마트 수출, 첨단 제조가 결합된 방산 혁신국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지난해 발표한 K-디펜스 전략을 통해 첨단 방위 제조, AI 기반 체계, 스마트 수출 정책을 국가 전략의 3대 축으로 제시했습니다. 이 전략에는 대기업뿐 아니라 수백 개의 스타트업과 대학 연구기관이 참여해 국방산업 전체가 하나의 기술 생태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세계의 시선은 지금 하늘을 나는 KF-21과 땅 위를 달리는 자율전투 차량, 그리고 보이지 않는 전장에서 작동하는 AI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총과 포를 넘어 이제는 두뇌와 알고리즘이 국가의 무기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기술로 평화를 지키고 기술로 세계를 이끄는 방산 강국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2030년 세계 4대 방산 수출국, 그 목표를 향한 대한민국의 비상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하늘을 열고 미래를 쏘아 올리는 나라. 그 이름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입니다.